마뇽 그리프 오늘 둘 다 하면서 좀 돌 건데, 그리고 그동안 내가 한 1월 3일부터인가 2일부터인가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돌고 있긴 한데 이제 오늘이 거의 일주일쯤 되는 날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늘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마뇽 그리프만 돌다가 오늘 딱 끝을 보려고 해요. 이젠 레벨업을 좀 할 때가 또 됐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거 끝나고 저는 이제부터 레벨업을 조금 위주로 할 것 같아요. 그동안 뭐 현생도 있고 뭐 등등 해가지고 많이 빡세게 돌진 못했는데 진짜 오늘 마지막이니만큼 좀 빡시게 해가지고 맛있는 것 좀 보러 갈게요. 체라 하나 더, 아니면 주문서도 잘 떠도 좋죠. 귀지, 전지, 뭐 전행? 뭐 그런 거 있나? 그리프 370만 경험치가 아닌 체력이요. 귀지 10%, 전민 10%, 전지 60%, 전행 60%, 신민 10%, 신점 10%, 뭐 등등 주문서 이렇게 있고요. 확률도 나쁘지 않긴 해요. 마뇽 갈까? 마뇽이 나을 것 같은데. 장비는 다 똑같고 확률. 장공 10%, 완마 60%, 뭐 스마 60% 이건 좀 짜잘한 것들이죠. 창공도 그렇고 펄공도 그렇고 활공도 그렇고 석공도 그렇고 아공 60? 그나마? 마뇽 주문서가 별로네. 아킬레스 31%고 Paralyze 0.3%인데 이거 뜨면 비싸거든요. 오늘 마뇽 가죠, 마뇽? 아, 그리고 맞다. 네, 그동안 잡았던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뇽은 총 26마리 잡았고요. 그리프는 총 21마리 잡았고요. 어제도 포함해서 이거 다 어제 흔적들이에요. 이건 어제 4시간? 5시간? 그쯤 돌았는데 하면서 아이템은 아무것도 안 떴고 그동안 먹은 거 방방 10%, 완마 60%, 전지 60% 요렇게 있는데 요것들은 카운트를 센 이후에 나온 드랍템이라서 유효로 취급했고, 그 전에 나온 체인 라이트닝 같은 경우, 전민 10% 같은 경우는 여기 카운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채로 나온 거라서 그거는 좀, 네, 포함을 안 시켰습니다. 일단 이렇게 볼게요. 네, 그래가지고 랜덤으로 좀 돌게요. 네, 그만큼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. 어제보다. 새벽보다. 새벽엔 진짜 많은데 한 10명 정도는 진짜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히려 지금은 사람 많아가지고 돌 생각을 딱히 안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저 사람 도는 건가? 마뇽한테서 피나카 크립은 뜨죠? 어? 아. 첫 득템! 얼어붙은 얼음의 책이에요.
평생이라니요. 오늘인데. 오늘 그 날인데요. 왜 이렇게 안 믿지? 뜬다니까. 듀얼버크요? 거기 나온 지가 언젠지요, 선생님? 거기 나오고 마뇽에서 캐고 있습니다. 사실 근데 반포기인 것 같긴 해요. 포기했음. 아니 존나 안 떠요. 나만 안 줌. 그래도 오픈런부터 쭉 달려왔는데 백제 하나도 안 주니까 좀 서운해서 하기가 싫네. 아킬레스 30은 얼마지? 그거 봐야 되는데. 얘가 가장 확률 높죠, 근데? 마뇽 잡는 거 중에선? 마북 중에서는 4천? 이거 하고 돈 좀만 더 벌면은 버서크 20은 열겠네요. 오, 괜찮을 듯? 오! 야, 바로 뜨네? 네, 말했죠? 지금 많이 안 돈다고. 생각보다. 이게 새벽에는 좀 많이 도는데 엄청나게 생각보다 사람 오히려 많을 때 진짜 안 돌더라고요, 사람들이. 이렇게 나와있는 마뇽이 있어요. 아, 존나 재미없는데요. 마뇽 27마리째였고요. 아, 패러라이즈 먹고 딱 진짜 버서크 깔끔하게 원트만에 뚫으면 진짜 좋겠네요. 그 사용 출처 좀. 오! 아니, 잘 뜨는데 엄청? 일단 잡을게요, 일단. 누가 먼저 보냈다고 해가지고 회수하고 내가 잘 쓰고 있지요. 아! 아, 좆됐다. 아, 잠깐 채팅 본다고 죽어버렸네. 아니, 나 멀티가 안 돼가지고 있는데. 진짜 개 빨리 달려가는 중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아, 여기 잡으면 되겠다. 오! 아! 껐지. 뭐야? 발라보서? 이런 거 과감하게 가야 돼. 네, 일단 코디 좀 베낄게요. 이번엔 근본으로 간다. 뭐요? 한 장. 셋! 아! 두 장. 셋! 어. <laughs> 제 채널 빨리! 떡새님! 이름 이쁘네요. <laughs> 밀게요. 됐어. 여기서 잡죠. 오! 이제 봐도 돼요? 뭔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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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공 10퍼? 장공 10퍼예요? 어? 잘 뜨는데 오늘? 장공 10퍼가 바로 떴네, 주문서가. 오, 쪄요. 잘 뜬다. 아.
아, 안 나오네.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아, 체라 먹었어요, 무디님? 2%가 터졌어요, 거기서? 근데 진짜 맛있긴 해요. 체라 진짜 맛있지. 지금 체라 얼마예요, 근데? 지금 좀 떨어졌어도 4,000, 5,000? 괜찮네. 오, 깨끗하다. 여기 느낌이 좋거든요. 오! 네, 말했죠? 느낌 좋다고. 내 느낌이 이제 안다니까요. 이제는 알아야지. Paralyze, 아킬레스 30, 그리고 장궁 10% 다 맛있게 먹을게요. Showdown 20이요? 일단 템 좀. 나 Paralyze 한번 보고 싶다. 어? 어? 아, 어? 어? 뭐지? 어? 뭐지? 이거? 잠시만. 비싼 거예요? 비싼. 아, 씨발. 아. <laughs> 아, 지랄. 뭔 80만원이야! <laughs> 우와. 아, 확률 좀 보자. 잠시만. 확률 좀. 아킬 1%, 블로킹 0.8, 패럴 20, 0.3, 뭐, 가서 0.8이요? 마북이 떴긴 했는데, 아, 되게 기분 좋았는데 0.5초 만에 사라졌네요. 그리고 1초 도파민은 좋았다. 아, 그건 좋았네요. 1초 도파민. 아킬레스보다 확률이 낮네. 난 소미님이 아까 Showdown 20 먹었다길래 자랑하는 줄 알고, 어? Showdown이 좋나? 했는데 쓰레기네요. 근데 뭐 좋게 보면 그리프 마북, 마뇽 마북 다 먹어봤네요. 네, 체라 비쌀 때 먹었으니까 맨징이라고 하죠. 값이요? 잠시만, Showdown 이렇게 비싸지는 않은데요? 감사합니다. 붙겠죠? 내가 캔 건데 이거. 봐봐, 내가 캔 거라 붙는다니까. 결과 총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자, 요것들은 지금 채널을 좀 돌았던 흔적들이고, 마뇽은 총 37마리를 잡았습니다. 그리프는 23마리 잡았고요. 총 득템 방방 10%, 방패 방어력 10% 주문서, 완드 마력 주문서 60%, 전신 지력 주문서 60%, 두손공 60%, 장공 10%. 마북은 Showdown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끝이에요. 이제는 leveling을 조금 더 할 거예요. 140까지는 레벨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. 이젠 사실 카운트 세기 전에 떴던 체인 라이트닝 그게 제일 큰 거였죠. 6천만 원 매소에 팔았으니까. 뭐 덕분에 재밌는 봤네요. 그러면 저는 내일 일정 때문에요. 가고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.